이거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의제매입세 공제를 왜 해주는지는 좀 많이 어려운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셔도 문제 푸는데 하등 지장이 없어요. 암기하면 되니까. 진짜, 진짜 여러분 암기하시면 되시니까. 얘는 출제 가능성이 좀 떨어져요. 가장 최근에 내가지고 부속서류로. 그렇죠? 낼 가능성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도 하긴 해야죠. 보시죠. 자, 일단 여기에 있는 거기 10% 사업자인 A다라는 뜻입니다. 여기는 면세 사업자인 B다라는 뜻이고, 다시 10% 과세 사업자인 C인데, 여기에서 주인공은 누구냐면 C예요. C입니다. C고요. 제가 여기 위에다 적은 건 뭐냐면 해당 사업자가 창출하고 싶은 부가가치 있죠? 여러분 부가가치가 매출 빼기 매입이잖아요. 창출하고 싶은 부가가치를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자, 해볼게요. 이건 이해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해 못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외우면 되나요? 그건 아니고. 맞죠? 자, 보죠. 자, 뭐냐면 여기 최초 사업자인 A가 10% 사업자인데 매입한 금액이 하나도 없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하나도 없어. 하나도. 자, 하나도 없대요. 그럼 A가 100원의 가치를 창출하고 싶으면 B한테, 면세 사업자인 B한테 얼마에 팔면 돼요? 110원? 아, 그렇죠. 부가세 포함된 110원이죠. 그냥 매출만 따지면 100원이지, 100원. 그렇죠. 빵원에 사왔으니까 100원에 팔면 100원의 가치를 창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100원에 판대요. 그럼 질문. 그럼 일단 우리가 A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매출을 100원 했고, 그 매출한 금액의 10%인 10원의 매출세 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이렇게. 그럼 질문. 그럼 A는 B한테, 면세사업자인 B한테 100원에 팔 때 부가가치세 10원을 매출세 거들까요? 안 거들까요?
걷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고, 매입세 공제를 받을지 말지는 매입자 기준입니다. 그러면 얘는 10% 사업자니까 매출한 금액의 10%를 반드시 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내야 되니까 상대방, 공급받는 자가 면세든 영세든 상관 안 해요. 그냥 무조건 나 10% 내야 되는데 항상 부가가치세는 공급자가 공급받는 자한테 받아서 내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부가가치세를 받아내요. 자고로 VAT는 여러분들 좀 부가가치세입니다. Value Added Tax. 있어 보이려고. 그쵸, 그쵸. 감사해요. 뒤에 호응 있었어. 그렇죠. 저 그걸 만족합니다. 그렇죠. 유식해 보였죠? 자, 보시고. <laughs> 자, 그냥 귀찮아서. 10원. 자, 그러면 이제 면세사업자인 B는 이거 이제 이 10원이 면세사업자인 B는 매입세액이잖아요. 매입세 공제를 받을지 말지는 이제 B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자고로 면세사업자, 우리가 매입세 공제받는 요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일단 매입세액을 부담했다라는 적격 증빙인 세금계산서, 우리가 이제 현금 영수증, 신용카드 전부 받아야 돼요. 그럼 세금계산서 같은 거 받았겠지? 매입세 10원 부담했다라고. 그죠? 그것만 만족하면 매입세 공제가 되냐? 아닙니다. 반드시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매출액이 과세가 돼요? 아니에요. 면세가 되니까 매입세 공제를 못 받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 배우셨지만 면세사업자도 매입세액을 부담합니다. 10%한테 매입할 때. 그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맞죠? 그럼 여러분들이 면세사업자인 B다라고 생각하시면 110원 주고 산 거죠, 그냥. 왜냐면 나라에서 10원 안 빼주니까 그냥 110원 주고 산 거예요. 그죠? 그럼 110원 주고 샀으니까 면세사업자인 B는 400원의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C한테 얼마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510원에 팔아야지. 110원 주고 산 꼴이니까, 맞죠? 그래서 510원에 팝니다. 이렇게. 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면세사업자는 본인을 기준으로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 계산을 하는 거고요. 매출한 금액이 510원인데 본인이 면세니까, 예, 상대방한테 받을 매출세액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C 입장에서는 매입세 부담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매입세 부담한 게 없어요. 이거 무시하시고. 매입세 부담한 게 없고요. 510원 주고 사왔으니까 과세사업자인 C가 500의 가치를 창출하려면 소비자한테 얼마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1,010원에, 그죠? 510원 주고 사온 거니까 1,010원에 이렇게 팔면 됩니다. 맞죠? 그럼 1,010원에 팔 때 얼마를 이제 내야 되냐면 매출한 금액의 10%니까 101원을 내야 되고요. 맞죠? 그럼 101원을 때 소비자한테 이렇게, 맞죠? 1,010원에 매출세 101원까지 해서, 그죠? 101원을 세무서에 내겠죠? 그죠? 그럼 보세요. 그럼 지금 이 거래를 통해서 세무서가 징수한 세금은 A한테 10원, 그 다음에 B한테는 못 돌려줬으니 계속 10원이 남아있는 거고, 안 받고 못 돌려주고 계속 10원이 과세가 된 거예요, 계속. 그리고 C한테 101원. 그럼 다 도합 얼마를 걷었냐면 111원을 거둔 거예요. 맞죠? 근데 이제 우리가 부가가치세는 여러분들 처음 배우셨을 때 누가 창출한 부가가치만 10%로 과세하는 거예요? 과세사업자가. 그럼 여기서 과세사업자는 A하고 C입니다. 그러면 A하고 C가 토탈 창출한 가치는 600원밖에 안 돼요. 600원밖에 안 되니까 600원의 10%인 60원의 부가가치세를 세무서가 걷는 게 맞아요. 원래대로라면. 국가의 의도는 60원인데 실제 징수는 111원이 된 거예요. 맞죠? 이렇게? 국가의 의도는 요게 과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의 10%인 60원만 걷어야 되는데 실제 징수는 111원을 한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얼마를 더 거둔 거예요? 의도보다. 51원을 더 걷었죠. 이 51원을 더 거둔 거를 분석을 해본 거예요. 여러분들은 분석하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예, 분석을 해봤더니 여기 잘 보세요. 미리 적어놨어. 요 1,010원이 C의 매출액이죠. C의 매출액이라 1,010원. 요 1,010원을 분석을 해보니까 C 입장에서는 전단계 사업자가 AB죠? 그렇죠? 그래서 C 전단계 사업자 A가 창출한 부가가치가 100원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면세 사업자인 B가 창출한 부가가치 400원, 그리고 C 본인이 창출한 부가가치 500원에다가, 그렇죠? 그리고 A가 우리가 원래 부가가치세는 FM대로라면 사업자는 부가가치세를 내지 않잖아, 원칙적으로. 근데 A가 10원 냈던 부가가치세 있죠? 이 10원을 B도 못 돌려받고, 그 다음에 C도 못 돌려받고, 못 돌려받은 게 얘는 어차피 부담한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 A가 냈지만 다른 사업자가 10원 못 돌려받았잖아요. 그게 고스란히 C가 소비자한테 전가를 시킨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A가 냈던 VAT 부가가치세 10원이 포함되는, 이 네 가지가 포함되는 거, 네 가지가. 분석을 해보면, 그래서 A, C가 냈던, 그럼 여기 1,010원에 10% 101원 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101원 잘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그럼 이 A가 냈던 요 10원 있죠? A가 냈던 10원을 누가 또 내고 있는 거예요? C가 또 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이중과세입니다. 맞지? A가 이미 10원 냈는데 다시 요 전단계 사업자인 A의 부가가치가 C의 매출액에 포함되어서 10원을 한 번 더 과세가 되는 거예요. 맞죠? 요게 이중과세지, 이중과세. 맞죠? 그 다음에 B의 부가가치는 누가 창출한 거예요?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예요, 이거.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는 원래 부가가치세를 거두면 안 돼요. 안 돼, 절대. 면세사업자는 과세사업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다만 국가가 미안하지만 포기한 겁니다. 그냥 과세할게. 어쩔 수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그럼 이 10원은 A의 부가가치예요? 부가가치세예요? 부가가치세는 원칙적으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우리가 과세한다라는 건 없어요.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지. 근데 A가 냈던 부가가치세 10원에 10%인 이 1원 있죠. 이렇게 51원을 더 낸 걸 분석을 해보니까 전단계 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 100원에 10%인 10원 또 내고 있고 A가 냈음에도 B가, 여기 C가 또 내고 있잖아요. 근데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를 C가 또 내고 있는 거예요. 맞죠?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는 가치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가치 맞는데 아니, 부가가치세는 과세사업자 창출해야 돼요. 맞죠? 요거를 지금 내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요 A가 냈던 얘는 부가가치가 아니라 부가가치세예요. 그 부가가치세를 지금 아무도 못 돌려받다 보니까 C가 매출액에 포함되어 가지고 여기 10%는 1원을 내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분석을 해보면 이 40원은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에 대해서 10% 과세가 된 거죠. 네, 표정 진짜 안 좋다. 그죠? 안 할 수도, 안 해, 아니, 예전에 안 했더니 이해를 못 한다고. 그래서 다시 이해를 도와가지고 다시 여기 왔다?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laughs> 어떻게 하라고. 예, 그래서 이 방법 쓰는 거 어쩔 수 없이. 예. 그러니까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세는 원래 과세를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중간 단계에 면세사업자가 껴있죠. 중간 단계에. 알죠? 중간 단계에 이렇게 면세사업자가 껴져 있으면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가 과세가 되는 걸 우리가 환수효과라고 해요. 안 나와, 시험에. 이런 거 물어보면 세무사 시험이에요. 2차 시험입니다. 그냥. 안 물어봐, 절대. 그렇죠? 그리고 여기 누적효과라는 건 이중과세 얘기예요. 이중과세. 뭐냐면 여기 전단계 사업자가, 전단계 사업자는 과세사업자입니다. 전단계 과세사업자인 A가 창출한 부가가치 100원의 10%인 10원은 A가 냈음에도 불구하고 C가 또 내고 있는 거잖아요. 요건 명백히 이중과세예요.
맞죠? 그리고 다시 이 A가 냈던 10원의 매출세액 있죠? 요 매출세액을 면세사업자 못 돌려받고 C도 못 돌려받다 보니까 다시 소비자한테 그걸 전가시키잖아요. 그럼 요 10원에 다시 10%인 1원은 원래 과세가 안 되는 거예요. 부가가치세에 대해서는. 근데 그게 과세가 돼버린 겁니다. 맞죠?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 이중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중과세가 되니까 이 이중과세를 이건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얘는 어쩔 수 없죠. 얘는 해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중과세 어떻게 해결해주면 될까? 누구한테 요 전단계 10% 사업자인 A가 10원 냈던 걸 누구한테 빼주면, 맞죠? 우리 이중과세가 되는 걸 해결하는 방법, 전단계 사업자가 냈던 걸 누구한테 빼주면 이중과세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한테 빼주면 이중과세가 사라지겠다라는 거예요. 맞죠? 근데 B한테 빼줄 수는 없어요. 왜? 얘는 면세사업자야. 면세사업자는 매입세 불공제라고 명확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그리고 분석을 해보니까 실제로는 B가 C한테 510원에 팔았죠. 이게 사실이에요. 맞죠? 근데 이거를 분석해보니까 만약에 이걸 분석해보니까 B 입장에서는 본인이 매출하기 전 단계에 뜯겼던 10원을 못 돌려받았잖아요. 그걸 전가시킨 거잖아, C한테. 맞죠? 전가시켰으니까 이걸 굳이 분석하자면 요 B의 매출액 510원은 분석해보니까 전 단계에 돌려받지 못한 부가가치세 10원에다가 본인의 매출액 500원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CC. 그럼 실제로 C는 매입세 부담했어요? 안 했어요? C는 매입세 실제로 부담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실제로 안 했어. 아까 그랬죠. 의제매입세액은 실제로는 매입세 부담 안 한 거예요. 하지만 매입세액을 부담한 것으로 봐서 빼주겠다라는 거. 이중과세 방지하려고. 누구한테 빼주냐면 C 너한테 빼주겠다라는 과세사업자 너한테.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실제로는 C는 부담한 매입세액이 없어요. 부담한 매입세액은 없지만 매입세액 10원을 부담한 것으로 봐가지고 빼주겠다라는. 받아들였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그럼 실제로 C, 실제로는 C가 매입한 건 510원에 매입세액 안 줬죠? 안 줬지만 얘를 어떻게 의제하냐면 이렇게 보겠다라는 거예요. 500원에 매입세액 10원을 부담한 걸로 볼게. 이렇게 간주하겠다라는 거예요. 간주하면 이제 C 입장에서는 매입세액 10원을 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빼줘? 여기 의제매입세 공제예요. 이렇게 빼주게 되면 국가가 얼마를 걷냐면 잘 보세요. 국가가 얼마를 걷냐면 A한테 10원을 A한테 10원 걷었죠. 근데 지금 C한테 이 10원 돌려줬잖아요. 돌려줬으니까 이 10원은 과세가 안 된 거예요. 맞죠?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간주하는 거예요. 간주하게 되면 C는 500원에다가 매입세액 10원을 부담한 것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부담해서 10원을 빼줘. 그럼 C 입장에서는 이거 얼마 주고 산 꼴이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걸 적용하면 500원이지. 그치? 10원 돌려받으니까. 그렇죠? 그럼 500원 주고 산 거고 500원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는 1000원에 팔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1000원? 그렇죠? 그럼 이제 소비자한테 1010원에 팔아요? 1000원에 팔아요? 1000원. 이거 애니메이션 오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내 마음을 알아요? 그죠? 자, 됐어요. 자, <laughs> 1000원? 그죠? 그럼 여기에 매출세액 100원. 이렇게. 예, 그럼 매출세액 100원 걷어가지고 100원 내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럼 국가가 지금 걷어들인 건 이제 의제매입세 공제 적용하면 얼마예요? 어렵지. 저기 10원 냈다가 돌려줬다. 다시 100원 걷었다. 100원 걷었잖아요, 여러분들. 의제매입세 공제 적용하면. 이제 110원이 아니라 의제매입세 공제 적용하면 100원만 걷은 거예요. 맞죠? 그죠? 여러분 웃음 나온 거 아니, 이게 원래 어려워, 여기가. 여기 이해 못해도 돼, 근데. 맞죠? 이해 못해도 실기만 했는데 진짜 하나도 없어, 절대. 맞죠? 그러면 이제 국가가 얼마를 추가 징수했냐면 이제 51원이 아니라 40원 초과 징수했죠. 맞죠? 그럼 40원 초과 징수한 건 얘만. 이중과세는 막았어. 이중과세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중간 단계에서 면세사업자 껴있고 얘가 다시 과세한테 팔면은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가 과세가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포기할게. 다만 이중과세는 막기 위해서 실제 이렇게 면세사업자한테 매입한 놈이 매입세액 실제로 부담 안 했죠. 안 했지만 매입세액을 부담한 것으로 봐서 빼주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이중과세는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 이해 못하는 게 정상이라니까, 여러분들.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어려운 게 가산세, 간주공급, 그 다음 지금 하는 의제매입세 공제 있잖아요. 간주 들어가는 애들 자체가 원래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려워. 맞죠? 근데 국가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우리는 회계에 익숙하지, 세법은 여러분 이중과세는 안 돼요, 원칙적으로. 아셨죠? 예, 아무튼 그래서 여기 C가 주인공이었잖아. C가 매입세액 실제 부담한 거 없었지만 부담한 걸로 와서 빼줬잖아요.
네, 지금부터 이제 주무신다? 내가 맨날 그랬거든. 이렇게 하다, 아, 여기는 내가 할 곳이 아니다. 암기해야지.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인공은 C예요, C. 알죠? 자, 빨리 넘어갈게. 여러분의 눈 흐트러뜨린다. 자, 여기. <laughs> 암기할 거 많아. <laughs> 암기할 거 많아요.